K가 1보다 큰 실수 K에 대하여 두 곡선 y는 2의 x제곱 플러스 2분의 k와 y는 k 곱하기 2분의 1 x제곱 플러스 k 빼기 2가 만나는 점을 a라고 하고, 점 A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자, 곡선 이거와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자. 삼각형 AOB의 넓이가 16일 때 k 플러스 로그 2의 k는 p분의 q이다. pq값. 자, 구하라고 하는 값도 자, 요 값입니다. 자, 보면은 일단 만나는 점을 A라고 했어요. 자, 지수. 자, 지수끼리 만나는 거. 그럼 지수 연립방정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의 x제곱 플러스 2분의 k는 k 곱하기 2분의 1의 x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양변에 2의 x제곱을 곱해볼게요. 이거 없애려고. 그럼 여기는 4의 x제곱 또는 뭐 2의 2x제곱 되겠죠? 이렇게 되고, 그다음 이걸로 넘겨서 빼주면은 2가 되고 k 넘겨서 빼주면 마이너스 2분의 k에 그 다음에 2의 x제곱 곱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2x제곱 곱하면 사라지고 k가 넘기면 마이너스 k는 0. 자, 이 부분이요. 자, 인수분해가 됩니다. 잘 보시면은 여기 2의 x제곱, 2의 x제곱이고요. 이게 힌트예요. 2와 2분의 k 있죠. 곱하면은 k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2분의 k와 2로 나누고요. 자, 마이너스가 요 위쪽에 붙으면은 요 모양 나오겠죠. 이렇게입니다. 따라서 2의 x제곱이 2분의 k 또는 마이너스 2. 근데 지수죠. 지수가 음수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이건 안 됩니다. 그래서 2의 x제곱이 2분의 k. 그래서 x는 자, 로그로 바꾸면 로그 2의 2분의 k 이렇게 돼요. 또는 요거 뭐 나눠보면 로그 2의 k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x값이 이렇게 구해졌고요. 이걸 대입하면은 y값이 나오겠죠. 자, 둘 중에 아무데나 대입하면 되는데 이쪽에 대입을 해볼게요. 자, 이 형태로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로그 2의 2분의 k. 그럼 2의 요거니까요. 자, 2분의 k와 이 자리 바꾸고 나면 이거 2분의 k가 되고 거기에 2분의 k를 더하면은 k가 됩니다. 그래서 y 값은 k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교점 A점의 좌표를 써보면 이걸로 쓸게요. 로그 2의 k 마이너스 1, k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자, 요 지수함수죠. 얘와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자 그랬어요. 근데 A점이 지금 이렇게 있고요.
자, 그다음에 지수가 이렇게 증가하는 지수함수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하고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자 했어요. 근데 이 A점 자체도요, 지금 K에 따라서 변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요, 기울기가 뭐 마이너스 1인 직선에서 직선식 구해서 교점을 구하려고 해도 이 방정식이 잘 안 풀립니다. 원래 자, 요거 맨 처음 이거 교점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우연히 구해진 거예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풀리질 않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를 냈으니까 풀릴 거라고 예상하고 푼 거지, 일반적으로 이 지수함수도 교점 구하기가 원래 힘듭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좀 특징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A점이 여기 있는데, 자, 요 점이 K에 따라서 바뀌죠. 근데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한번 볼게요. 요 A점의 자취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취 구할 때는요, X좌표, Y좌표를 XY라고 두고, 자, X, Y라고 두고 이렇게 XY의 관계식을 구하면 돼요. 근데 요거 Y가 K죠. 그러니까 요 K 자리에 Y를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X가 로그 2의 Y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1 넘기면 이렇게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수로 바꿔보면은 y는 2의 x 플러스 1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A점이 움직이는 궤적이 이렇게 지수함수를 따라갑니다. y는 2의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요 식이 아까 요거였어요. 이거 다시 한번 써보면 y는 2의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보면 밑이 똑같이 2인 지수함수죠. 그 모양이 똑같고 여기 보면은 평행 이동하면 요 모양이 되는데 x 플러스 1, x 빼기 2이기 때문에 x축으로 3만큼 이동하면 요 모양 나오고요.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하면 요 모양이 나옵니다. 즉 여기서 x축으로 3, y축으로 3 이렇게 마이너스 3 이렇게 평행 이동한 점이 B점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B점의 좌표를 이제 구할 수 있게 A점에서 x축 3 더하고 y축 3 빼주면 됩니다. 로그 2에 k 여기 3 더하면 플러스 2가 되고요. 3 빼주면 k 마이너스 3 이렇게 돼요. 그래서 A점, B점 구했고요. 그 다음에 원점하고 삼각형 OAB 넓이가 16이라고 했습니다. 자, 원점이 어딘가 있겠죠, 이렇게. 이 삼각형 넓이가 16이다. 이 삼각형 넓이 구할 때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좀 상위권 학생들은 좀 안다고 하고 제가 이걸 좀 이용해 볼게요. 자, 이 점이 A, B 이렇게 있고요. 또 다른 점이 C, D 이렇게 있을 때, 자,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요. 2분의 1의 절대값에, 자, 이렇게 A하고 D 이렇게 엇갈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AD 마이너스 BC 이렇게 있어요. 자, 이 공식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2분의 1의 절대값에, 자, AD, 자, 요거하고 요거를 곱한 겁니다. K-3에 자, 로그 2의 k, 로그 2의 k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 빼기, 자, bc k와 요거를 곱한 거예요. K의 로그 2의 k 플러스 2, 자, 이거의 절대값. 자, 요 값이 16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를 곱하면 요 값이 32가 될 거고요. 이 안에 걸 좀 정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곱하면 k 곱하기 로그 2의 k인데 여기 마이너스에 k 곱하기 로그 2의 k 이거 사라질 거고요. 나머지만 써볼게요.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의 로그 2의 k, 이렇게 하면 플러스 3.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곱한 거 2k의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k 이렇게 절대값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3k, 네, 마이너스 3의 로그 2의 k 플러스 3의 절대값. 근데 k가 1보다 크다고 했어요. 그러면 k가 1보다 크면 요거 마이너스 3은 여기 마이너스 3k랑 3이 있는데 여기 음수 나오고요. 요 부분도 음수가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음수입니다. 그래서 이 절대값 풀어주면서 안에 있는 부호가 바뀌면 되겠죠. 결국 3k 더하기 3의 로그 2의 k 마이너스 3이 32 이렇게 되고요. 요거 3 넘어가면은 35가 됩니다. 그리고 3으로 나눠보면 k 플러스 로그 2의 k가 3분의 35가 되고요. 뭐 여기서 k를 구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묻는 것도 여기 보면 k 플러스 로그 2의 k를 구하라고 했죠. 여기서 끝낸 겁니다. 이거 구하라고 한 게. 그래서 p분의 q니까 분자 분모 더하면은 최종 답은 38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하면 되고요. 만약에 이 공식을 잘 모르면은 여기서 그냥 원점에서요. 요 길이가 3, 3이니까 3루트 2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은 넓이가 나왔기 때문에 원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거리를 알아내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써서 식을 만들어내면 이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푸셔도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